사도행전 일 장 말씀은 우리가 계속 많이 이제 접했던 말씀인데요. 저는 이번에 이 일 장을 다시 보면서 좀 새롭게 제 마음속에 성령의 역할이 참 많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령님과 함께 가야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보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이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면 반드시 성령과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 행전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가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반드시 기록됩니다. 내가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성령과 함께했던 예루살렘 교회는 세상을 이겼어요. 성령 충만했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세상을 이겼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교회는 세상을 이깁니다. 교회는 세상을 이깁니다. 거대한 세상의 흐름을 이길 수 있는 지상에서 유일한 곳이 있다면 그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 멸망으로 가는 인간을 위한 구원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구원 계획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계획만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 구원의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한 계획도 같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교회이고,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보내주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이 교회의 정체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과업을 이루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사명은 절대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누구랑 같이 가야 됩니까? 성령님과 같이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백육십일 명을 향해서 복음 들고 나가는데요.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혼자 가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누구랑 같이 가야 됩니까? 성령님과 같이 가십시오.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분으로 충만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하십시오. 그러면 성령 행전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가 대단한 곳인데요. 왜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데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과업을 이루지 못할까요?
교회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목적으로 세워졌고 교회는 그것을 충분히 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날 교회들이 그 하나님이 주신 과업을 감당하지 못할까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 교회의 목적과 교회의 지체된 성도의 삶의 목적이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지요. 우리 교회 지체 아닙니까? 우리의 목적은 무슨 목적과 같아야 됩니까? 교회의 목적과 우리 목적이 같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향해서 주신 사명이 있고 목적이 있는데 그 교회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의 목적이 다 다른 곳에 가 있다면 여러분, 앞으로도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도들이 갖고 있는, 교회에 출석하는 몸을 이루고 있는 성도들의 목적이 하나님이 부여하신 교회의 목적과 다르기 때문에 교회가 점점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냥 종교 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 추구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목적이 아니라 보이는 저 건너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것을 인생의 목적 삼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 예루살렘 교회 딱 한 교회밖에 없었잖아요. 한 교회가 복음을 들고 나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간 이유가 뭐겠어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목적이 뭐냐? 교회 목적과 똑같았습니다. 그렇게 살았어요. 굉장히 강력하죠. 그 반대, 반대 속에 한 개밖에 없는 교회가 여러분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갔다는 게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성령 충만한 성도가 교회의 목적과 똑같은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그걸 위해 사니까요, 한 교회가 세상을 뒤집어 엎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목적과 지체로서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우리 시대에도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잘 보십시오. 교회의 목적과 같은 목적을 가진, 복음을 증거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해야겠다라는 목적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오늘날도 복음은 계속해서 퍼져나가요. 그 사람은요, 가족도 구원합니다. 그 사람은요, 친척도 구원합니다. 그 사람은 이웃도 구원해요. 저는 우리 모두의 목적이 하나님이 교회에 부여하신 목적과 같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아야 됩니다.
둘째는 왜 교회가 그 놀라운 정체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역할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가? 두 번째는 성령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확대하면 기도와도 연관이 있겠죠. 여러분, 사도행전의 역사는 성령과 함께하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성령님, 여러분 요한복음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우리 안에 오셔서 인도하시죠. 길을 열어주시죠. 깨닫게 하시죠. 마음을 열어주죠. 사람을 세우지요. 길을 안내하지요. 여러분, 그분과 함께 가면 교회는 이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동일한 역사를 이 시대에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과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영은 절대로 혼자 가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삼 주 동안 여러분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저는 그게 길이라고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십시오. 성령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십시오. 그분이 길 여실 거예요. 그분이 그의 마음을 바꾸실 거예요. 우리는 그저 순종하고 그분이 하시는 역사를 눈으로 목도하고 확인할 뿐입니다. 저는 이번 복음 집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내려, 써내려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